두 명이나 있네? 아니네, 두 팀이네? 아하. 한 명 기절? 이건 기름 없나? 응? <laughs> 왜?
뭐야, 마이크 꺼져 있었네. 아, 언제부터 꺼져 있었냐? 아, 나 술에서 조금 <laughs> 사람들 없어갖고.
아,
아까부터 계속 계속 민서 니 부르고 있었는데. 잠깐만, 너무 많이 준 것 같은데? <laughs> 다섯 갠데 나?
나 그래도 세 개야.
어, 차 지나간다. 오토바이. 여기 스마트핑 쪽으로. 뭐야, 저거?
보진 못했지만 일단 인지했다.
근데 올라가는 거 굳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. 체육관 뒤에서 해보자.
응, 한 발도 못 맞춰.
조심해, 조심해. 하나 기절. 민선 빨리 백업 좀 와주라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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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응, 죽어. 내 옆에 있거든, 바로. 여기 스마트핑.
뭐 어디 갔냐? 집 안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폭도 많은데 던져봐야지. 응, 잘 가.
뭐야, 집 안에 있었냐?
뭐야? 진짜 죽었네? 어이, 터져서 뒤늦.
어디지? 씨! <laughs>
Cook some chicken. Cook some chicken.
바로 아래쪽으로.
우리가 핑 찍은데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?
그러게.
뛰자, 이제부터. 어? 내가 핑 찍은 내 자리가 매우 안 좋은데? 어? 방금 집 뒤에. 저 흰색 2층 집 뒤에서 피 튀기는 거 봤어. 있나 보다. 뭐야? 아, 깜짝이야. 보여? 오, 미니 소음기. 기모띠 하구만.
일단 킬 하나 땄고 기절된 거 땄어.
와우. 오케이, 오케이.
살리고 있길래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저기 한 명 살아있는데.
아, 거기 있어? 우리 뒤에도 봐야 돼. 근데 우리 옆집에 사람 없었나? 아까.
한 명 킬.
오.
한 팀 전멸이다. 저기 팀 없을걸 이제?
와우. 어? 쟤네 시체나 먹으러 갈래? <laughs>
그래도 될 것 같은데.
어? 진짜 갈래? 어? 가도 되겠다.
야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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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. 가자. 가자. 가자. 그래, 가자.
맞다.
저기는 하플이고 뒤쪽에서는 저격 싸움이고
근데 자기장 때문에.
애매하다.
자기장은 가야 될 것 같은데? 와, 여기 진짜 너무 아늑한데?
아니면 뒤쪽으로 뺑 돌아서 가자 우리.
나 막 이러고 있으면 모르겠는데? 아, 자기장 따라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은 생각.
아, 뒤에 저 저격수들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설마 쏘겠나?
근데 이쪽에는 총소리가 안 들리거든? 없을 가능성도 있다.
아니면 존버충이 있다던가?
여기 나오는 거 조심. 혹시 몰라, 집에서 나올 수도. 미서 자기장 바뀌디.
어, 알고 있어. 근데 우리 위에도 저기 있어.
자기장 제발. 아우 씨, 자기장 진짜 너무 안 도와준다.
아, 나이스.
와, 방금 반응 진짜.
한 명 더 있다, 한 명 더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와, 나 방금 반응 좀 지렸다. 저기도 있다. 스마트 핑. 아이, 저기 155. 확킬? 아, 확킬이야. 확킬이야. 멀리 있다. 친구 멀리 있다.
저기 발견.
친구 좀 멀리 있거든. 어, 보이면 쏴.
여기 스마트 핑에 사람 있어 근데.
맞았다. 저거 맞았다.
맞다고? 올라가? 푸시하자, 푸시하자, 푸시하자. 나이스. 나이스. 좋았다 우리.
만 먹고.
잠깐만, 저기도 사람 있거든. 기절.
나이스.
스마트 핑. 삼뚝 기절이야. 뭐야?
나무 쪽에.
쟤 확킬해야 되는데. 아, 나 헤드 맞았거든 어디서? 민서 걔 뚝배기 있나? 쟤네 무시하고 우리 뛰어가야 돼 이제.
있어, 있어, 있어. 조금 피 깔긴 했는데 있긴 했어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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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Kill, kill, kill. 나도 in.
우리 포함 두 팀. 아, 자기장 진짜 너무 안 도와준다. 왼쪽으로 돌자 우리. 이거 총소리 절대 내면 안 되고 왼쪽으로 그냥 돌자. 쟤 딴 데에 어그로 끌렸거든. 아, 불도핑, 불도핑. 아, 제발. 할 수 있어.
민국이 이럴 바에 차라리 밑으로 도는 게 낫지 않나?
뭐라? 어, 여기 자리 개꿀인데?
아, 그래?
어? 띠용? 이게 개꿀인데? 쟤네가 저 집을 장악하고 있는 것 같거든? 앞에 보급.
구형조끼 뭐야?
내가 벗었어.
어.
어? 이거 보급까지 붙어도? 뭐라? 보급 새 건데?
싫어요.
띠용. 아, 근데 아, 민서 연막 치고 가야겠다 이거.
와. 이 와중에 내 카고팔 스킨 너무 이쁘다. 어?
나 연막 깎게. 하나하나 깎게. 연막길 만들자. 가야돼, 가야돼 이거.
렉 좀 걸릴 거지.
오케이. 뭐야? 모조리 잘 맞춰.
오. 아, 이거 조졌는데? 이거 어떻게 가지? 화염병. 조심해, 민서. 뭐 떨어진 소리 들렸는데? 연막. 우리 말고 딴 팀 더 있다. 내가 뿌린 거야, 방금.
오케이. 폭이다, 폭. 아니네.
<laughs> 얘네 내려와야 되거든? 얘네도 봐야 돼. 폭이다, 이건. 아니네? 뭐야, 얘네. 연막 왜 이렇게 많아?
보이지
어, 잠깐만, 나 렉. 헐?
딴 팀 멀리 있는 것 같은데.
어, 딴 팀 멀리 있고.
Nice.
내려온다, 한 명씩.
Kill, kill, kill.
Nice, nice.
야, 1대1대, 아, 1대1대 2다.
아, 민서 여기 못 올라온다. 나 글로 돌아서 갈게. 1대1대2. 오케이, 확인. 어, 나 여기 있을게, 민서. 조심해. 진짜 조심해서 해야 돼. 나 여기 있을게.
아, 뭐하냐, 새끼, 뭐하냐?
까비, 까비, 까비. 민서도 소리 냈다니. 조심해. 한 명은 돌에 있는 것 같거든. 150.
Kill, kill, kill.
Nice. Last다. Last 여기. 어, 내 쪽.
Nice!
Nice.
개꿀.
오.
와. 야, 우리 좋았다, 진짜.
와.
<laughs> 얼마만에?
그지.
Like I'm glued on tight to this carousel.